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천리행군 3일차 때 제가 그렇게 AMB를 타고 그때부터 저는 군생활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특전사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AMB 타는 겁니다. 근데 저는 천리행군 3일차 만에 AMB를 탔어요. 탈진을 해서. 중대 고참들을 비롯해서 대대 전체 병력들이 주둔지로 들어왔어요. 저는 이미 와 있었고 잠도 좀 잤고요. 따뜻한 물도 좀 마시고 저쪽에서 저희 팀이 이제 걸어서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당연히 뛰어나갔죠. 물을 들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는데 고참들 표정이 정말 좋지 않았어요. 아, 좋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사실 개인적으로도 창피하기도 하고 좀 더 잘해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망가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도 다음날 일정은, 그러니까 4일차는 잘해보려고 이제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 천리행군을 하다 보면 발바닥이 진짜 아작이 나요. 보통 물집이 잡힌다고 말을 하죠. 여러분들 새 신발 신을 때 발 뒤꿈치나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에 이렇게 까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물집 잡히면 정말 아프죠. 그런 물집은 물집이 <laughs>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실제로 이 천리행군 막내 때 하면서 양쪽 발바닥과 옆면이 다 벗겨졌어요. 보통 물집의 크기에 따라서 100원짜리냐 500원짜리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동전의 크기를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수많은 물집들이 진짜 날이 가면 갈수록 생기더라고요. 4일차쯤 되니까 하나의 물집이 이상한 곳에 잡혔어요. 정말 재수없게 오른쪽 다리였거든요. 엄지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그것도 이제 엄지 쪽 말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쪽으로 물집이 중간에 잡혔거든요. 걸으면 걸을수록 물집이 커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물집이 커져서 발톱을 들어 올리더라고요. 겁이 났어요. 발톱이 빠질까봐. 발톱이 빠지면 다시 안 나나? 이거 진짜로 걸으면 걸을수록 상황이 악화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발톱이 들락날락거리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요. 아, 씨. <laughs> 그때는 사실 이런 의학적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발톱이 한번 빠지면 안 나는 줄 알고 장애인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속으로 막 너무 무서웠거든요. 근데 어떡해요. 제가 발톱 빠진다고 행군을 그만할 순 없잖아요. 계속 걷는데 결국에는 일정을 끝내고 주둔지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발톱이 결국에는 빠져버렸어요. 진짜 발톱에 이렇게 보면은 막 같은 게 있잖아요. 발톱이. 그 막이 전부 다 벗겨져서 제 두 번째 발가락에는 발톱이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아프진 않았어요. 이게 발톱을 제가 억지로 막 뜯어낸 게 아니라 진짜 물집이 발톱을 밀어내면서 들어져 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아프진 않았지만 발톱이 떨어져 나가 버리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와, 씨, 이러다가 진짜 장애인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이 발톱이 다시 자라는데 한 3개월 걸렸죠. 다시 자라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아주 멀쩡하게 예쁘게 자라고 <laughs> 있습니다. 발톱이 빠지는 것도 빠지는 건데 이 물집이 잡히면 시리고 아파요.
그 고통이 어느 정도냐면 이거는 진짜 천리행군 해본 사람만 표현을 할 수 있고 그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고통인데, 발바닥 전체를 막 찌르는 듯한 정말 어떤 가시밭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10분간 휴식을 하고 출발을 할 때 발이 식으면 그때부터는 또 발에 통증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예열을 할 때까지는 상당히 아픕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예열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또 감이 없어져요. 무뎌져요. 이렇게 엉거주춤한 <laughs> 걸음으로 걷게 돼요. 너무 아파서 정상적인 스텝을 밟을 수가 없어요. 이제 천리행군을 하면 산으로 걸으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하지만 대부분은 산을 선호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도로로 걸으면, 도로는 아스팔트잖아요. 아스팔트로 걸으면 훨씬 더 이 물집이 잘 잡히거든요. 그래서 도로를 한번 걷고 나면 발바닥이 진짜 아작나요. 속도는 빨라지지만 발바닥이 정말 아작나기 때문에 오늘만 살고 죽겠다라는 <laughs> 뜻으로 도로를 걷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산을 선호했어요. 오르막을 더 좋아했어요. 내리막을 걷다 보면 내리막에서는 그 물집이 악화됩니다. 계속 쓸리거든요. 어쨌든 산이라는 건 올라가면 내려가야 되니까 어쨌든 산을 타면 <laughs> 죽는 거죠. 도로에서는 물집을 만들어주고 산에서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그 물집을 키워줍니다. 어찌됐든 뒤지는 겁니다. 이게 천리행군이에요. 저는 또 계속 다음 일정을 향해서 걷고 또 걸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일정을 마치고 주둔지로 들어갔습니다. 물집이 많이 잡혀가지고 발을 좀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발톱이 들려가지고 그걸 제가 뜯어내고 있었어요. 버렸거든요, 발톱을. 근데 막 속으로는 겁이 났지만 아프진 않았어요. 뜯어냈는데 저희 팀 의무 고참이 제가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걸 봤나 봐요. 저한테 오더라고요. 야, 뭐야? 아, 아닙니다. 그냥 물집이 잡혀가지고. 이 새끼야, 내가 의무야 임마. 일로 와봐. 갑자기 군장에서 바늘 쌈지를 꺼내더라고요. 바늘을 살짝 라이터로 지져요. 그랬더니 실을 막 꼽더니 일로 와봐. 사실 그때는 고참이기도 하고 의무 담당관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신뢰를 갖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한두 기수 고참이 아니잖아요. 발을 맡겼어요. 그랬는데 아이 씨발, 생살에다가 바늘을 꽂는 거예요. <laughs> 존나 아파서 그랬거든요. 어디서 엄살이야 이 새끼야. <laughs> 와, 진짜 생살을 막 뜯어내는데 오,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때 그거 아세요? 진짜 생살을 바늘로 꼬맬 때 그 고통은 이제 쇼크 사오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때 죽는 줄 알았어요. 쇼크가 왔어요. 진짜 막 온몸이 막 저리면서 아 씨발, 진짜 대한민국 특전사 의무전담관 존나 돌팔이 새끼들이에요. 진짜 전쟁 나면 의무부터 죽여야 돼. 안 그러면은 멀쩡한 내 다리 자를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또 그날을 생각하면 막 온몸이 막 저려와.